패혈증으로 인해 이 점 팔 초마다 한 명의 환자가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패혈증은 응급질환입니다. 패혈증은 전 세계적으로 감염성 질환에 걸린 사람들이 사망 전에 흔하게 겪게 되는 마지막 과정입니다. 패혈증은 감염과 싸우는 과정에서 면역체계가 환자의 조직과 장기를 손상시키면서 발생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장기 부전이 올 수 있고 궁극적으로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바이러스 감염을 포함한 대부분의 감염은 패혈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폐렴이나 요로 감염, 복강내 감염, 피부나 창상 감염, 그리고 뇌수막염 등의 감염이 흔한 원인입니다. 계절성 독감, 코비드 십구, 말라리아, 뎅기열, 황열, 그리고 에볼라 감염도 모두 패혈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패혈증을 일으키는 감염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병원 외의 장소에서 발생합니다. 누구나 패혈증에 걸릴 수 있습니다. 특히 면역체계가 약화된 사람들이 위험성이 높습니다. 육십 세 이상의 고령, 일 세 미만의 소아, 폐나 간 또는 심장의 만성적인 질환을 가진 사람들, 당뇨나 에이즈, 그리고 비장이 없는 사람들이 위험군에 포함됩니다. 하지만 패혈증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 패혈증을 예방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예방접종과 기본 위생을 철저히 하여 감염을 사전에 방지하는 것입니다. 만약 감염이 패혈증으로 이어졌다면 그것을 빨리 인지하고 감염의 원인을 항생제를 통해 치료해야 합니다. 패혈증은 말이 어눌해진다거나 의식이 저하되거나 심한 오한, 근육통, 발열, 하루 종일 소변이 나오지 않을 때, 심한 호흡곤란, 죽을 것 같은 느낌, 피부 혼탁 및 변색 등의 증상이 있을 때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패혈증은 사망 원인 중 가장 예방이 가능한 질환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일 년에 사천칠백만에서 오천만 명이 패혈증에 걸리고 그중 적어도 천백만 명이 사망합니다. 생존자들도 팔이나 다리를 잃게 되거나 기억과 집중장애, 그리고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로 인해 오랜 기간 고통받게 됩니다. 예방접종이나 소독수단, 깨끗한 건강관리시설, 깨끗한 물, 위생적인 분만으로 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패혈증에 대한 관심입니다. 당신이 패혈증의 위기를 끝내는 것을 도울 수 있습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말해주세요. 매년 구월 십삼일 세계 패혈증의 날에 참가해주세요. 패혈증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을 높이고 패혈증을 예방하고 연구하는 일에 기부해주세요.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동안에도 칠십 명 이상의 환자가 패혈증으로 사망했습니다. 패혈증은 응급질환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패혈증에 대해 알수록 모두가 더 안전해집니다. 패혈증을 멈춥시다. 생명을 구합시다.